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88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coughs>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은혜로 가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의 맛을 보며 경험하며 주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로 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어둠 가운데 마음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9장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9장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은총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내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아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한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부터 출타하여 목요일 날 이제 오후에 돌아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새벽기도 영상 온라인 예배는 잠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은 다윗은 주변 국가들을 정복하며 그의 왕권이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게 되어지면 그의 왕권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하여 이전 왕의 가문을 척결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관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정반대의 길을 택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요나단과의 언약을 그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0장에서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의 집안을 돌보아 주기로 언약합니다. 다윗은 그 약속을 잊지 않은 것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고, 그리고 저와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변치 않는 그 은혜 가운데에 또한 저와 우리 모두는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한 사명자로 살아가기를 우리는 하나님과 언약을 이루었죠. 저와 우리 모두가 그 언약을 잊지 않고 더불어 저와 우리 모두 또한 그 언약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그냥 하나님과 나만의 관계의 그 언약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 주변에 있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과 함께 언약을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윗은 사울의 집에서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라고 이제 묻고 있습니다. 사울의 가정에 남아있는 자녀가 <coughs> 있는 것을 묻는 것. 그런데 그 묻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또한 요나단과의 언약을 이루기 위함이죠. 먼저 찾아가는 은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전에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먼저 찾으셨음을 그리고 택하셨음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내가 먼저 하나님을 찾는 삶, 더불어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고 더불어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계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셨음을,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를 택하여 주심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때 이제 므비보셋이라는 두 다리를 저는 사울의 아들이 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옵니다. 어찌 보면 버림받은, 또한 자신의 아버지와 사울 왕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도망가려던 그 어머니의 품 안에서 그는 떨어졌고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연약하고 버림받고 또한 그의 가문이 무너져 내려가는 순간 다윗이 그를 찾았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자격이 없는 자였습니다. 죽어 마땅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를 죽이지 아니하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7절에 다윗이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어찌 보면 아주 죽어 마땅한 이 모든 왕권이 교체된 상황 속에서 버림받은 몸, 그는 두려워 떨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의 아버지와 내 할아버지의 밭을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택하셨고 회복하셨고 더불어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 더불어 이 땅 가운데에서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다윗은 그에게 너가 나와 같이 함께 식탁에서 다른 왕자들과 같이 나의 아들과 같이 밥을 먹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이 땅 가운데에 부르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셨고 또한 회복의 식탁의 교제를 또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므비보셋 다리를 저는 자, 하지만 그에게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밭을 주었고 또한 다윗과 함께 식탁에서 식사를 하게 되어집니다. 가난하고 상한 마음과 육신 가운데에 위로와 쉼과 또한 평안의 은혜의 선물을 그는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초대받은 저와 우리 모두들 <coughs> 그 은혜를 이 현실의 삶 가운데에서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인간의 욕망과 죄악과 그리하여 의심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며 어둠 가운데에 묶여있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 더불어 먼저 저와 우리 모두를 택하여 주셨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은총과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값없이 주셨으며 더불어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초청 가운데에 은혜를 누리며 나아갈 것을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회복되어지고 또한 은혜를 누리며 그 언약을 기억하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 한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주님 아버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오늘도 기억하며 승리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게 허락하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은혜를 하여 주셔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에 더불어 반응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 가운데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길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은혜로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깨어있는 믿음의 자녀로 승리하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발걸음 가운데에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이 아닌 빛 가운데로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회복하시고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고 계심을 경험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에 안전함으로 인도하시고 영육간의 회복의 은혜, 아버지 기쁨과 감사함과 평안이 넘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을 주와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가운데에 주님 아버지 말씀 가운데에 거하며 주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말씀하시고 영광을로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